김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024년 1회차 5월에 시험 본 유통관리사 2급 4과목이죠. 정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71번 문제부터 바로 들어갈게요. 지리적, 공간적 제약을 극복하고 어디서나 누구와도 연결이 가능하도록 해주는 광역 컴퓨팅 기술 관련 있는 기술로 가장 옳지 않은 것은 했습니다. 자, 71번 문제는 내용 보시면은 인터넷 기술 당연히 들어가겠죠. 미들웨어 기술도 들어갑니다. 지금 보시면은 여기서 관련 없는 걸 찾는 거예요. 당연히 광역통신망이 있어야 되니까 1번 맞는 거고, 미들웨어는 네트워크 어플리케이션 간의 지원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네트워크 기술이니까 당연히 들어가야 되고, 분산 처리 기술도 지리적 분산 처리 시스템 간의 연산을 얘기하니까 들어가야 되겠고, 네트워크 컴퓨팅 기술도 결국에는 네트워크를 통한 자원 공유 시스템이기 때문에 들어가야 되겠고, 데이터 압축 복원 기술은 저장 및 전송 효율에는 기여를 하지만 광역적인 연결성을 갖다가 해주는 기술은 아니겠죠. 그래서 지금 여기서 광역 컴퓨팅 기술과 관련 없는 걸 찾으라 했기 때문에 답은 5번이 됩니다. 그래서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72번 문제입니다. 유통업체가 수행하는 마케팅 활동 중에 소비자가 특정 유형의 개인정보 처리에 대해서 구체적이고 명시적이며 사전적 동의를 표시하는 별도의 조치를 취한 경우에만, 이런 경우에만 정보를 수집해서 사용하는 의미로 가장 옳은 것, 별표 한번 칠까요? 72번은 시험 문제에서 정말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얘기하는 게 뭐냐면, 여기서는 그쵸, opt-in을 얘기합니다. 자, opt-out이라는 거는 수신자가 발송자에게 수신 거부 의사를 밝혀야만 메일 발송이 안 되는 얘기죠. 그래서 1번과 2번 지문을 좀 중점을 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나머지 3번에서 5번은 존재하지 않는 개념을 얘기를 했다. 자, 73번입니다. 유통업체에서 ERP 시스템을 도입할 때 구축 비용에 대해 영향을 미치는 요인으로 옳지 않은 것은 했습니다. 73번 문제에서 ERP 시스템 구축 범위 당연히 영향을 미치겠죠. 그 다음에 도입하려는 ERP의 모듈 수 당연히 영향을 미칩니다. 많이 도입하면 비용 많이 들겠고, 적게 도입하면 비용 적게 들겠죠. 이용자 수도 서버와 관련되니까 당연히 비용에 영향을 줄 거고요. 구축 프로젝트 기간도 짧게 가져가면 비용이 많이 들고 여유롭게 가져가면 비용이 적게 들겠죠. 데모 참여의 기업 수, 이거는 제가 봤을 때 데모 데이란 게 뭐냐면 여러분들 시연회를 뜻하거든요. 시연회 참여 기업 수는 비용 산정과는 무관하죠. 얘는 엄연히 따지면 어디? 그쵸, 마케팅 부분하고 좀 해당이 될 겁니다. 답은 5번. 자, 74번입니다. 유통정보 시스템을 구축하려고 한다. 다음 중 옳지 않은 것 했습니다. 자, 74번에 보시면 유통정보 시스템은 우선 단계별로 지금 이렇게 나누는 것 같은데, 분석은 사용자의 비즈니스 요구사항을 분석 수행한다. 괜찮습니다. 설계는 시스템을 지원하기 위해 필요한 기술적 아키텍처와 서비스 모델을 설계한다. 괜찮죠? 개발, 기술적 아키텍처, 데이터베이스, 서비스를 구현한다. 괜찮습니다. 테스팅, 테스트 조건을 구성하고 서비스와 시스템에 대한 테스트를 수행한다. 괜찮네요. 74번에 5번에 보시면 시스템 사용자를 지원하기 위해 상담 창구를 개설한다 라고 되어 있는데, 이 상담 창구 개설은 고객 지원에 대한 영역이죠. 고객 지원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구현 단계는 아닐 것 같습니다. 시스템 구현 단계는 아니고 그 다음 구현 이후에 고객 지원 단계가 지금 다 설명이 되겠다. 답은 5번입니다. 75번 고객 충성도를 강화하기 위해 우수 고객 프로그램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겁니다. 자, 하나씩 보겠습니다. 유통업체의 우수 고객 우대 프로그램은 금전적 혜택과 비금전적 혜택을 제공하는데, 최근에는 비금전적 혜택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최근에는 금전적 혜택뿐만 아니라 비금전적 혜택, 전용 이벤트라든가 우선 구매권, VIP 서비스 등 이런 쪽이 좀 더 강화되고 있다. 그래서 답은 1번으로 바로 찾아낼 수 있고요. 나머지 2번, 3번, 4번, 5번 한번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76번 오늘날 유통업체에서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 정보 시스템을 구현하고 있다. 블록체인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지 않은 것은 했습니다. 76번도 우리가 블록체인이라는 거는 데이터를 블록에 담아서 peer-to-peer 방식으로 체인 형태로 연결하고 수많은 컴퓨터에 이를 복제 저장함으로써 데이터를 갖다 해킹당하지 않도록 분산 데이터 저장하는 기술을 얘기하죠. 그래서 공공거래장부라고 부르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76번에서는 1번부터 볼까요? 퍼블릭 블록체인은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 모든 참여자의 상호 검증을 거치기 때문에 신뢰도가 높다. 한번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맞는 지문입니다. 그 다음에 2번 프라이빗 블록체인은 서비스 제공자의 승인을 받아야만 참여할 수 있도록 하는 내용이다. 제한된 참여자만 참여할 수 있다. 맞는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한번 연결된 블록은 수정하거나 삭제가 어려워 불변성을 가진다. 그래서 한번 기록된 데이터를 위조 삭제가 어렵다. 맞는 지문이 되겠죠. 그 다음에 새로운 블록은 생성되는 동시에 모든 참여자에게 전송되어 공유되므로 투명성을 가진다. 맞는 지문입니다. 그래서 공유된다, 투명하다. 블록체인은 기존의 분권화된 방식을 탈피한 중앙처리 방식으로 데이터를 보다 빠르게 처리할 수 있다. 아니죠. 이거 탈중앙화입니다. 탈중앙화. 블록체인 방식은 탈중앙화다. 그래서 모든 참여자가 동등한 권한을 갖고 정보 공유, 검증하는 분산 원장 기술이 핵심이고 중앙 서버 없이 네트워크로 연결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답은 5번이죠. 자, 17번. 고객 관계 관리를 통해 수집된 자료를 분석하는 마이닝 기법과 그에 대한 설명이 옳지 않은 것 했습니다. 자, 77번에 보시면 1번에 텍스트 마이닝의 주요 기법으로는 주제어 분석, 동시 출현 단어 분석, 토픽 모델링, 감성 분석이다. 맞는 지문입니다. 자, 77번에 1번에 지문은 맞는 지문이고요. 이건 텍스트 마이닝, 문자 기반 데이터 분석을 얘기하고 있고요. Opinion mining은 문서에 나타난 의견 극성을 분석하는 감성 분석이 중요하다. 의견 분석, 감성 분석 맞습니다. 감성 분석의 대표적인 예로는 영화 리뷰 분석, 온라인 쇼핑몰에 대한 구매 후기 분석이 있다. 그렇죠. 리뷰 후기 분석 맞는 내용이고요. 웹 컨텐츠 마이닝은 웹상의 사용자가 찾고자 했던 것을 기록하고 웹 서버 로그에 유용한 정보를 추출하는 과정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이 웹상에서 사용자가 찾고자 했던 것을 기록하는 웹 서버 로그에 유용한 정보를 추출하는 과정은 우리가 웹 사용 마이닝이라고 부릅니다. 웹 컨텐츠 마이닝이 아니라 웹 사용 마이닝이다. 그래서 지금 웹 컨텐츠 마이닝은 검색 엔진이나 웹 스파이더를 통해 데이터를 조사하는 기법을 얘기하기 때문에 설명이 잘못됐다. 너무 어렵죠? 세모치고 다시 한번 읽어보되 자주 나올 내용은 아닐 것 같아요. 웹 구조 마이닝은 웹사이트의 노드와 연결 구조를 분석하기 위해 그래프 이론을 사용한 것이다. 맞는 내용입니다. 자, 78번. EDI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했습니다. 이 EDI는 전자문서 교환이라서 옛날부터 나왔던 거죠, 여러분들. 이건 컴활에서 약간 나오는 내용인데 유통에서도 나오더라고요. EDI는 합의된 표준화된 기반으로 통신망을 통해 정보를 교환하는 기술이다. 맞는 지문. EDI는 서류를 수동으로 옮겨 작성하는 데 발생할 수 있는 오류를 최소화해준다. 전자문서니까요. 그 다음에 EDI 구성 요소 중에 하나인 네트워크 소프트웨어는 기업 간의 상호 데이터 인식이 가능해지도록 변환해주는 기능을 수행한다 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여기서 보시면은 네트워크 소프트웨어를 전송하는 담당 통신 기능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EDI 구성 요소 중에 하나인 네트워크 소프트웨어는 전송을 담당하는 통신 기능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데이터 형태를 변환하는 기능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뒷부분이 잘못됐다. 그래서 EDI 시스템 구축은 종이 없는 업무 환경을 지원해준다. 맞는 지문. 어플리케이션 소프트웨어는 각각 컴퓨터 간의 데이터 전송을 가능하게 해줬다. 그러면 변환이 가능하게 해주는 기능을 우리가 변환기, translator라는 게 역할을 해주겠죠.
79번입니다. 데이터 전략 활용을 사용하는 business analytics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지 않은 것 했습니다. 자, business analytics는 조직에서 기존의 데이터 기초로 최적 또는 현실적 의사결정을 지원하는 모델링을 지원하도록 해준다. 1번 지문 맞는 지문입니다. 자, 그 다음에 2번 지문을 보시면 business analytics는 질의 및 보고와 같은 기본적인 분석 기술과 예측 모델링, 수학적으로 정교한 분석을 지원한다. 맞는 지문. Business analytics는 리포트 query, 알림 대시보드, 스코어 카드뿐만 아니라 데이터 마이닝을 통해 예측 모델링과 같은 진보된 형태의 분석도 제공을 합니다. 79번에 다 한번 읽어보셔야 되겠네, 이거. 그죠? 4번도 business analytics는 미래를 예측하고 지원해주는 데이터 패턴 분석과 예측 모델을 위한 데이터 마이닝을 통해 고차원 분석 기능을 포함하고 있다. 다 맞는 지문이에요. 자, 5번에 보시면 business analytics는 정보 자원의 의사결정에 유용한 지식으로 변화한 것을 뜻하는 바, 이 핵심은 발생된 사건에 대해서 내부 데이터, 구조화된 데이터, historical 데이터만을 모르겠으면 이렇게 한정사가 나온 게 답입니다. 그래서 이 한정사가 나온다는 거는 일부러 이렇게 문제를 만들어 놓으려고 한정사를 집어넣는 거거든요. 원래는 business analytics는 단순한 과거 데이터뿐만 아니라 데이터 마이닝, 예측 모델링, 의사결정 지원 등 고도화된 분석까지도 모두 포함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답은 5번이다. 한번 봐주시면 되겠다. 자, 80번 가장 옳은 것을 찾아봐라 라고 했습니다. 유통업체에서 업무에 활용하고 있는 데이터 시각화에 대한 가장 옳은 것. 자, 1번부터 볼까요? 정보 시각화는 데이터를 활용하여 객관적인 사실을 통계표, 그래프, 이미지를 통해 요약적으로 표현하며 주어 직관적 통찰력을 높여준다 라고 되어 있는데, 이 데이터 시각화에서 지금 정보 시각화를 갖다가 한번 물어봤죠. 정보 시각화는 데이터를 표, 그래프, 이미지로 표현하고 쉽고 빠르게 인사이트를 제공해 주시는 도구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의사결정의 직관성과 효율성을 높아준다라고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1번이 제대로 설명하고 있네요. 자, 2번은 그럼 왜 틀렸어요? 인포그래픽은 과학적 현상의 시각화로 컴퓨터 과학의 한 부분인 컴퓨터 그래픽 하위 집합으로 간주한다라고 하는데, 인포그래픽은 데이터 시각화의 결과물이지 컴퓨터 그래픽의 하위 집합이 아닙니다. 그래서 2번은 틀렸고, 과학적 시각화는 정보의 다량의 정보 차트, 지도 다이어그램, 로고, 일러스트레이션 등을 활용하여 정적으로 만들어 한눈에 파악할 수 있게 해준다라고 되어 있는데, 과학적 시각화는 정적 이미지보다는 시뮬레이션, 그 다음에 3D 모델링에 좀 더 가깝습니다. 그래서 3번도 틀렸고요. 인포그래픽은 공학, 통계학, 수학 등을 이용해 데이터 분석 기능을 제공하는 통계 분석 자료이다라고 도구이다라고 되어 있는데, 인포그래픽은 분석 도구가 아니라 정보 전달 도구죠. 그래서 다량의 정보를 차트, 지도, 다이어그램, 로고, 일러스트레이션을 이용해서 한눈에 파악할 수 있도록 하는 것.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3번 지문이 4번이 내용이 되겠네요. 틀렸죠. 도수분포표를 나타낸 것은 산포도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도수분포를 나타낸 건 히스토그램이죠. 산포도가 아닙니다. 산포도는 변수 간의 관계를 나타낸 것이다. 그래서 답은 1번이다. 유통업체에서 활용되는 간편 결제 방식으로 옳은 것 했습니다. 온라인과 오프라인 상거래, 빠르고 간편하게 결제하는 전자상거래 서비스를 얘기한다. 제대로 설명하고 있네요. 1번. 자, 2번은 스마트워치 기기에 저장된 생체정보, 신용카드 등을 통해 결제되는 것은 반드시 2차 인증수단을 추가로 인증해야 된다? 아니죠. 반드시 일부만 인증하고 결제가 가능하지 반드시 2차 인증이 필요한 건 아니죠. 2번 잘못 설명하고 있고요. 우리나라는 간편결제 서비스에 활용되는 QR코드 발급 시 개인 신용정보를 포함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위조, 변조, 방지 기술을 사용할 수 있다. 반드시 정의하도록 하고 있다. 라고 하는데 우리나라에서도 QR코드에는 개인 신용정보를 포함하지 않고 있고요. 위조, 변조, 방지 기술이 필수는 아닙니다. 3번도 틀렸고요. 다른 방식의 결제 서비스에 비해 상대적으로 접속 속도가 느리고 복잡하지만 높은 보안성을 확보하고 있다. 간편결제 방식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간편결제 방식은 복잡하지 않고 빠른 처리 시스템이 장점이기 때문에 4번도 틀렸죠. 간편결제의 편의성과 안전성을 높이기 위해 모바일 결제 시에 QR 방식은 지원하지 않는다? 아니죠. QR코드 방식이 결제 방식의 가장 대표적인 방식입니다. 여러분들 카카오톡에서 QR코드로 결제할 수 있죠. 답은 1번이다. 자, 82번 별표 한번 칠까요? 바코드 부분은 자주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체크하고 꼭 숙지해 주셔야 됩니다. 인쇄에 대한 내용으로 가장 옳지 않은 것 했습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바코드는 백색 바탕에 흑색 바코드를 권장하는 등 주로 밝은색 바탕에 어두운색 바를 쓰게 한다. 그쵸? 왜냐면 대비돼야, 그래야 빛을 갖다 반사하고 흡수하는 게 명확해야만 신호가 이진법이 명확하게 나오거든요. 자, 그 다음에 일반적인 경우에는 상품 뒷면 오른쪽 아래에 4분면에 인쇄하도록 하며 어떠한 판독 방해물도 없도록 해야 된다. 맞는 지문입니다. 묶음 상품인 경우에는 개별 상품의 바코드가 반드시 보이도록 해야 되고 별도 바코드를 부착한다 라고 되어 있는데, 묶음 상품은 개별 상품 바코드가 보이면 안 되겠죠. 잘못하면 그 제품이 바코드가 찍힐 테니까요. 그러면 POS 시스템에 오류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개별 상품 바코드는 좀 가리고 묶음 상품 바코드를 갖다 보이도록 합니다. 답은 3번.
구석, 접지면, 주름이 있는 곳은 피하고 가능한 매끄러운 면에 인쇄한다. 맞는 지문. 형태가 원통인 경우에는 똑바로 세웠을 때 측면에 인쇄하되 바코드 막대가 지면과 수평이 되도록 한다. 맞는 지문입니다. 자, 83번입니다. 83번은 한번 별표 치고 제약이론 같은 경우에 시험 문제 많이 나왔죠. 기역은 SCM의 생산 스케줄링이 핵심 엔진 중에 하나로 활용된다. 제약 경영을 통해 공급 체인 전체의 최적화를 추구하는 기법이다. SCM을 통한 비용 절감, 시스템 최적화를 목적으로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얘는 뭐예요? 제약 조건 이론이 되겠죠. 그 다음 니은을 보시면 제품의 생산의 재고에 대한 결정을 고객이 아니라 공급자, vendor가 한다는 얘기예요. vendor가 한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결국은 뭐예요? 그죠? VMI를 얘기하겠죠. vendor가 재고를 관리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답은 2번이 됩니다. 요건 별표치고 여러분들 꼭 한번 읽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84번으로 바로 내려갑니다. 유통정보 혁명 시대에서 유통업체에 요구되는 발전 전략으로 가장 옳지 않은 것 했습니다. 1번 보시면 특화된 고객 전략에서 불특정 다수를 위한 고객 전략으로 넘어가고 있다. 아니죠. 반대죠. 불특정 다수에서 특화된 고객 전략으로 넘어오고 있다. 이게 지금 변화가 이루어지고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날에는 불특정 다수가 아니라 특정 고객군의 특화된 전략, 개인화가 조금 더 차별화가 중요해졌다. 답은 1번이고요. 나머지 한번 읽어보시고. 85번입니다. 아래 글상자 거란에 들어갈 용어로 가장 옳은 것 했네요. 온라인과 오프라인 사이에서 관계없이 소비자가 이용 가능한 모든 채널의 쇼핑 창구로, 여기서 포인트죠. 모든 채널이 쇼핑 창구로 유기적으로 결합되며 쇼핑에 불편함이 없도록 채널을 통합하는 것. 그래서 이거를 기역이라 부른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기역은 상거래 형태의 온 오프라인 연계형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omni 채널을 얘기하는 거죠. omni 채널. 그 다음에 1인 가구 증가 개성이 있는 소비자들의 다양한 요구에 맞춤형으로 서비스를 제공하는 이걸 뭐라 불러요? On-demand라 부르죠. 여러분들 on-demand가 뭐냐면 수요에 초점을 맞춘 서비스라고 부르는데 언제 어디서나 고객의 요구를 즉시 제공하거나 맞춤으로 제공하는 공급 방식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읽어주시라 라고 하겠습니다. 내용이 좀 체크가 돼야 되다 보니까 e-marketplace는 거래 플랫폼을 얘기하는 거고요. 초연결하는 우리 4차 산업혁명에서 나오는 내용이고요. 기술적 환경의 개념이죠. 그 다음에 오픈마켓은 여기 해당되는 내용이 아닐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86번 보겠습니다. 86번 QR 나오면 무조건 별표. QR은 생각보다 시험 문제에 많이 나온다. 그래서 옳지 않은 걸 물어봤습니다.
QR은 3차원 바코드로 사진, 영상, 다양한 정보를 저장할 수 있다. 답은 1번이죠. 2차원 바코드죠. 2차원 바코드로 되어 있고요. 지금 1차원 바코드보다 훨씬 더 많은 양의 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2번, 3번, 4번, 5번을 한번 읽어주시고 꼭 읽어주세요. 맞는 지문이라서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5번 지문에 있는 뭐 이 댄스웨이브사가 개발했다는 건 별 지문도 아닌데 맨날 나오더라고요. 체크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87번 그 상자에서 설명하는 용어로 가장 옳은 것 했습니다. 데이터 값의 삭제, 총계, 처리, 데이터 마스킹 등을 통해 개인정보 일부 또는 전부를 삭제하거나 대체함으로써 다른 정보와 쉽게 결합하여도 특정 개인을 식별할 수 없도록 만드는 조치를 얘기한다 라는 건데, 여기는 바로 답부터 체크하겠습니다. 비식별화입니다. 비식별화. 비식별화는 개인정보를 알아볼 수 없도록 식별 정보를 삭제하거나 변환하는 기술을 얘기한다. 그래서 데이터 보호와 활용의 균형을 위한 기술이다. 그래서 데이터 labeling 같은 경우에는 AI 학습용으로 정답 태그에 부여하는 거고요. 데이터 범주화 같은 경우에는 데이터 그룹을 묶는 겁니다. 그룹별로. 실명 처리는 실제 이름을 사용하는 반대되는 개념. 그 다음에 데이터 통합하는 여러 출처 데이터를 하나로 통합하는 거다. 여기는 한번 체크하고 넘어가시는 게 좋겠죠? 다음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88번. 아래 글 상자에서 설명하는 용어로 가장 옳은 것 하고 물어봤습니다. 디지털과 관련한 모든 것으로 인해 발생하는 다양한 변화를 동인으로 기업의 비즈니스 모델, 전략, 프로세스, 시스템, 조직, 문화 등을 근본적으로 변화시켜, 여기 포인트죠. 근본적으로 변화시켜 디지털 기반 경영 전략 활동을 의미하는 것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디지털 전환을 얘기합니다. 개념이에요, 개념. 한번 읽어주시면 되겠다. 디지털 전환이라는 거는 IT를 이용해서 기업 운영, 전략, 고객의 경험, 전반적인 혁신을 의미하는 것을 얘기하고요. 단순한 자동화가 아닌 비즈니스의 근본적인 변화를 의미한다. 그래서 하나 읽어주시고, 4차 산업혁명은 여러분들 아시는 그 내용 맞고요. BPI는 업무 프로세스에 대한 개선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IoT는 사물인터넷 얘기하는 거고요. IoE는 사물, 사람, 데이터, 프로세스까지 연결하는 내용이 되겠죠. 만물인터넷이라 부르는 겁니다. 그래서 답은 1번이죠. 88번 단어도 용어들이 좀 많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한번 보시죠. 그 다음에 89번 가장 옳지 않은 걸 물어봤습니다. 정보기술에 대해서. HS 코드는 GS1, GTIN 표준 코드와 함께 국내 국외로 유통되고 있는 상품을 식별하기 위해 사용되는 표준 코드이다. 틀렸죠. 자, 우리 HS 코드는 대외 무역 거래에서 사용하는 상품 종류를 숫자 코드로 분류해 놓은 것이죠. 그래서 국제협약에 의해 제정이 됐고요.
지금 여기서는 GTIN이나 GS1 같은 경우에는 국내 또는 국외로 유통되는 상품을 식별하는 데 사용되는 국제 표준 코드 섞어놨어요. 지금 섞어놨다. 그러니까 지금 같이 섞어놓은 겁니다. HS 코드를. 그래서 여기서는 잘못됐다. HS 코드는 세관용 분류 코드다. 그래서 GTIN과 GS1과는 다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답은 1번. 나머지 읽어보시고요. 마지막 문제입니다. 옳지 않은 것. 증강현실 기술에 대해서 물어봤어요. 지금처럼 뭐 중구난방으로 나옵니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여기저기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여러 개를 갖다 여러분들 참고해서 보주셔야 돼요. 자, 1번 증강현실 기술은 실제로 존재하는 물리적 장면에 컴퓨터에 의해 가상 장면을 겹쳐 보이게 하는 기술을 의미한다. 맞는 질문. 증강현실 기술은 사용자가 현실 세계를 인식하도록 지원하며 가상 요소와 현실 요소 사이에 실시간 상호작용을 한다. 맞는 질문. 증강현실 기술은 현실 세계 기반의 가상 사물을 합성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사용자가 여전히 현실 세계를 인식할 수 있다. 맞는 지문이고요. 증강현실 기술은 현실에서 존재하지 않는 속성을 가진 현실 기술을 통해 현실 세계에 내재시킴으로써 현실 세계에서는 얻기 어려운 부가적인 정보를 보강하여 제공할 수 있다. 맞는 지문이에요. 다 맞는 지문입니다. 증강현실 기술은 이용자의 특정한 요구에 따라 새로운 컨텐츠와 아이디어 결과로 생성해내는 인공지능 기술을 의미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증강현실 기술은 인공지능이 아니고요. 현실 세계 위에 가상의 정보나 이미지를 덮이는 시각화 기술을 얘기합니다. 포켓몬고가 증강현실 기술의 가장 대표적인 모습이 되겠죠. 그래서 답은 5번이다. AI가 잘못됐다. 이 부분이. 그래서 지금 5과목, 아니 4과목 마지막 보시다시피 내용이 다 중구난방으로 섞여 있어요. 그래서 교과서에 나온 거는 극히 일부가 나와 있고 나머지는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내용들, 그 다음에 시사적인 내용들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더 폭넓게 뉴스도 많이 봐주시고 다른 부분 공부를 같이 하시면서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로써 2024년 1회 문제까지 다 풀어봤고요. 지금 나중에 시간 되면은 2025년 1회차 문제를 같이 한번 풀 기회가 있으면 풀고요. 아니면은 바로 이론을 좀 준비해가지고 천천히 이론 강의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수고하셨고요. 다음에 문제 풀이하면서 별표 치거나 암기해야 될 것들은 좀 숙지하면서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